뒤엎는다.
아무래도 책상에서 이것저것 발명만 하던 나는 너희 같은 현장 일은 잘 모르긴 해. 그래도 관심 있어서 종종, 아니 많이 찾아봤으니까 어떻게든 도움은 될 거야.
가족을 위해.
내가 모르는 장치가 있었나? 아니면 참가상이 뭐라도 했나? 너희가 이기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단축되고 있네.
가족을 위해.
올바른 물질끼리 맞붙을 때 느껴지는 카타르시스는 아마 대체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없을 거야. 너희도 딱 지금 그걸 느꼈을 것 같아. 그치?
엎드리도록.
와, 너희 이거 들려? 마이크에 잘 들어가나? 내가 공간 에너지를 계측할 수 있는 장비를 3개 들고 있거든? 그런데 지금 3개 다 미친 듯이 울리고 있어. 잘못하면 이 녹음도 여기까지만 하게 되겠는걸?
가족을 위해. 흐른다 피로군. 꿰뚫려라!
와, 저것 봐! 저건 탈진 상태인 것 같아. 기절일 수도 있고 시간이 가난한 사람들 같아 보이기도 하네. 역시 최저 4시간을 보장하는 제도는 잘 만든 것 같아. 너희도 그렇게 생각해?
가족을 위해. 꿰뚫려라!
따뜻한 꿰뚫리고.
바늘이 갑자기 확 돌아갔네? 솔직하게 말해서 한 번에 이렇게 강한 공격을 할 줄은 모르고 아주 옛날에 만든 기계를 가지고 왔거든. 뭐 정확한 수치는 몰라도 아무튼 대단한 공격을 성공한 거네. 자부심을 가져도 좋겠어.
가족을 위해. 흐르는 피로군.
피를 머금을 시간.
와, 너희 이거 들려? 마이크에 잘 들어가나? 내가 공간 에너지를 계측할 수 있는 장비를 3개 들고 있거든? 그런데 지금 3개 다 미친 듯이 울리고 있어. 잘못하면 이 녹음도 여기까지만 하게 되겠는걸?
가족을 위해. 꿰뚫려라! 꿰뚫려라! 따뜻한 피에 꿰뚫리고. 산초류 경혈 오일 라샹글.
정상값이네. 사실 그 상황에선 그런 공격밖에 고를 게 없었지, 그치?
허리 뒤에 끝이 어디 있겠어.
가족을 위해. 흐르는 피로군. 달려라 로시난테! 정의는 승리한다!
<laughs>
쏟아내. 엎드리도록. 쏟아내.
와, 너희 이거 들려? 마이크에 잘 들어가나? 내가 공간 에너지를 계측할 수 있는 장비를 3개 들고 있거든? 그런데 지금 3개 다 미친 듯이 울리고 있어. 잘못하면 이 녹음도 여기까지만 하게 되겠는걸?
가족을 위해. 따뜻한 꿰뚫리고. 쏟아내. 엎드리도록.
오, 너희 뭔가 작동시킨 거야? 적들 시간이 늘어지는 것 같은데? 이러다가 시간이 무한에 가깝게 늘어지면 적들이 엄청 불리해졌다는 뜻이 되겠지?
꿰뚫려라! 엎드리도록.
누구 마음대로 쉬자고.
뭐 순탄하네. 근데 순탄할 때가 가장 무서운 거야.
어서 일어나.
뭘 실험하고 있을 때도 꼭 눈을 떼는 순간 온갖 난장판이 벌어지거든.
다시 걸어야지.
근데 그게 원래 실패할 거였는지 내가 못 본 순간에 뭐가 있었는지를 알 수가 없어지는 게 문제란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덮어놓고 간단한 지시만 내리면 갑자기 당할 수도 있다고.
꿰뚫려라!
그치. 이럴 땐 아무리 설렁설렁 지내는 나라도 집중하기 마련이야. 다 잘해왔는데 톱니바퀴 하나 삐끗하면 다 망가지는 경우가 있거든. 말 많이 안 할게. 세 번은 생각해봐.
가족을 위해 따뜻한 꿰뚫리고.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마네. 그래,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.
시간을 제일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이 뭔지 알아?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거야. 멀티태스킹이라고 하지. 너희가 방금 그걸 했어. 아마 그 공격을 위해 쓰였던 시간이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면 만족스럽게 쓰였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. 아, 이건 적한테 시간이 단축될 만한 능력이 있을 때 울리는 기계야. 그러니까 적들이 기세등등해졌다는 거지. 너희를 빨리 초... 하, 이제 끝났네. 너희들이 원한 대로.